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말할 때는 그렇게 밑밥을 깔고 그 성공을 바로 이런 게 아니고 밑밥을 깔고 아, 말이 들어가. 형 밑밥을 하나씩 깔면서 그 아까 깜빈이한테 준 건 뭐야? 이거 아, 이거 안 이거 이거 하면 이거 하면 바로 인싸 될 수 있다 이거. 팔이 안 나요. 약쟁이 약쟁이.
아, 아, 오, 예. 안녕하세요. 끝났다, 끝났다. 벌써 끝났네요. 근데 벌써 세 시간이나 지났대요.
망했죠?
자, 방금 은조가 안 들린다고 뭐라 해요. 나 끝났는데 말도 못하게 해.
끝나고 진짜 바로 기차 타고 가야 되는데.
제가 오늘은 미안, 멤버들 미안해요. 제가 오늘 팬분이랑 약속한 게 있거든요. <laughs> 노래를 불러달라고 하셔가지고 부를까요? 그냥 은조, 은조 끝나면 부를게요. 좀 약간 목 좀 추스를. 이게 팬분이 저한테 신청곡을 주셔가지고 <laughs> 저를 못 쳐다보시네요, 그분이. <laughs> 어, 은조야, 언니가 노래 부를 거야. 얘 호응해줘야 돼. 얘 <laughs> 보아 선배님의 아틀란티스 소녀 불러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좀 떨리네요. 부를게요. 은조야, 박수. 오, 육, 칠, 팔. 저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와 나팔 부는 아이들 그렇게도 많던지 뭔가 풀리지 못한 나의 수많은 얘기가 돌아보고서면 언제부턴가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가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 기억 이젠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잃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기도할랜가? 속삭일래? <laughs> 감사합니다. 어때요? 제가 불렀는데 어떠세요? 아, 떨려. 제가 오늘 일 번을 한 이유가 이렇게 노래 부르라고 일 번으로 한 거니까. <clears throat> 아, 또 뭐 듣고 싶은 거 주세요. 뭐 부를까요? 아니, 가사가 너무 헷갈리는데. 백팔십. 이, 이, 이제 백팔십 도 달라진 너의 표정 그 말투 나나나나나나나. 가사 몰라요. 쏘리, 죄송해요. 연습해서 올게요. 또 뭐 부를까요? 인연? 그 흑역사잖아요. <laughs> 아이 정말. 인연? 오케이. 어.
아, 아, 아.
어.
언니한테 해주고 싶은 거 있어요.
이상한 거 할 것 같은데? 뭐지? 네. 뭐야 이거? 나 포켓몬 하라고? 라라몬.
내가, 제가 라라 언니 잡아서 저기 가둬놓을 거예요.
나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나빠.
나만 볼 거야, 라라 언니.
나빠요. 베라 언니 무슨 노래 부를까?
아.
아 진짜 저 흑역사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팬분들.
뭐 에이, 부탁해.
그거 저 아니라니까요. 저 아니에요.
모닝콜, 모닝콜, 모닝콜.
죄송합니다. 그냥 안 할게요.
모닝콜.
뭐 그거는 일반인의 소름 돋는 라이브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에이, 그래서 이 자리에서 보여드릴 겁니다. 자, 하나, 둘, 시작.
잠깐만. 어디, 어디부터 부르지? 사비 사비. 너무 부드러운 네 목소리에 이렇게 눈을 떠 눈부신 이른 아침에 텅 빈 하루를 채우는 yeah. 네 목소리를 들으면 나는 너무 좋은걸. 모닝콜을 부탁해. 아! 오글거려.
대박, 너무 좋아요. 사실 저도, 저도 이 노래 할 뻔했거든요. 저랑 라라랑 둘이 할 뻔했는데 라라가 했어요.
아니 이렇게 되면 제가 나쁜 게 되는 건가요?
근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전 너무 좋거든요. 제가 오구 설명서에도 언급했잖아요. 그냥 라라가.
이제 보니 언니의 노래 타임 시작되겠습니다.
보니 언니 요즘 많이 부르는 노래 있지 않아요?
뭐 부르지 언니?
숙소에서 맨날 부르는 노래.
맨날 불러. 근데 맨날 노래 부르고 있어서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자작곡일 수도 있어요.
자작곡, 미공개된 자작곡일 수도 있고요. 뭐하지 우리?
왜, 왜, 왜? <laughs> 여기 안에 무서운 게 숨어있어요, 여러분. 네. <laughs> 저희 매니저님이 숨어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네. 응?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아.
오.
하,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너처럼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한 네 손 잡고서 첫눈 위를 걸어 발자국을 새겨 이 길 끝까지 걸어갈 거야 With you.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은조 컴백했으니까 은조의 노래 타임! 와, come on! 자. <laughs> 누가 베니보다 스무 살.
아니, 아까, 아까 누가 저한테 스무 살이라고 했거든요? 저 너무 슬퍼요.
괜찮아요. 저는 스물세 살까지 들어봤거든요.
누구예요? 그럴 수 있다.
네? 누구, 누구냐고 말씀하신 거예요?
삐질 거예요. 내가 누구라고 이제 언급을 안 하겠지만.
혼내, 혼내요, 혼내.
어, 지금 보니 언니가 막 하트를 막 날리는데 옆에서 왔는데 지금
제가 친구가 저한테 와서 유아이랑 라라를 본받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 라라를 본받으래요, 유아이랑. 제가 너무 아무것도 안 해서. 친구가, 친구가 리뷰해줬어요.
아, 아 정말요?
Oh my God!
우리 만원님 비즈니스?
비즈니스, 비즈니스, 비즈니스.
비즈니스? 와, 나만, 나만 다 먹었어? 이거?
다 먹었어요?
네, 다 먹었어요. 나 목말랐나 봐.
이거 무슨 맛이게요? 맞춰봐요. 싱! 맞춰봐요.
한별님이 싫어하는 맛.
땡. 땡.
딸기. 아, 진짜?
바나나예요.
딸기, 딸기가 딸기.
딸바. 바나나 아니야? 딸바요?
언니는요?
뭐게요? 이거 뭐게요?
딸바래요. 몰랐어요. 바나나인 줄 알았네. <laughs>
망고 같아 보이는 오렌지입니다. 저도 망고인 줄 알고 달라고 했는데 오렌지였어요.
어, 이거 제 것도 딸기였어. 저 딸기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진짜요?
뭐 해볼까?
저걸로 구멍 빠는 것도
뭐 해볼까요, 이제?
저희 은조 언니가 개인기가 좀 있거든요.
누구? 은조?
은조 언니의 개인기 타임!
예! 오늘 은조 개인기 엠씨를 맡게 된 라라 한별입니다. 또 저희가 은조 씨 게스트로 모셨는데요. 자, 여러분 박수! 자, 이렇게 출연하게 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제가 뜻하지 않게 출연하게 돼서 너무 당황스럽고요. 오늘 이렇게 참여하게 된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첫 번째 개인기 뭐죠?
뭐 할까요?
맞아요. 은조 언니 애교 언니가 그렇게 많거든요.
애교하면 은조다 이런 말이 있죠.
애교왕 은조.
아니, 제가 그냥 평소에 말하는 것도 다 애교라고 해가지고 정말 못해.
이상 개인기 쇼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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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쌌다.
여러분, 혹시 민트 초코 좋아하세요?
네!
민, 민트 초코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손! 오, 맞네!
비민초단, 비민초단.
아니, 민트초단! 이게 아는별 때문이라고요. 다 팬분들 분명 민트 초코를 좋아했는데 너가 싫어한다고 해서 사람, 많은 분들이 탈민초로 하고 있다고. 그래, 분명 저한테 좋아하신다는 분들이 갑자기 갑자기 민초에 대해서 싫어졌다고 하시는데, 하, 이거는 손!
민초단 손.
봐봐, 민초가 훨씬 많아.
맞아요.
에이, 배우신 분들이에요.
억지로 돌지 마요. 억지로 돌지 마.
배우신 분들이에요.
누가 치약 먹죠?
배우신 분이에요.
비민초단.
맞아요. 민초단이 많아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저희 팬분들은 다 민초 좋아하셔야 되거든요.
민초 얼마나 깔끔한데요. 그 얼마나 맛있는데요.
그치, 수민아.
네, 그럼요.
제가 그때 그거 민트 초코 초콜릿 진짜 맛있었지?
진짜 좋아요.
일본에서 팬분들이 사주신 민트 초코 먹은 걸 말해도 되나?
이 비위초다
<laughs>
축하!
포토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럼 오랜만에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이야, 이게 얼마만인가?
많이 짜지.
아.
왜? 뭐? 아니, 더보이즈 사건 되게 좋아해.
가족사진.
이쁘다.
한별이 머리 주지 마세요. 이거 피스라고 다들 오해하시는데 그냥 묶은 거예요.
한별이 머리가 이렇게 민초머리인데 민초를 안 좋아하다니.
민초예요.
민초 맛있는데? 이거 누가 봐도 민초야. 아니야.
민초 민초.
녹차. 민초는 좀.
왜 그래?
진짜 너무하다. 민초 맛있어요. 그치? 어, 언니 맛있어 민초.
저 민초다니에요.
나 민초 아니. 한별이 빼고 다 민초예요. 인정?
아니, 하빈이 하빈이
아니 아니 민초야? 아니 약간 좀 헤비한 거 먹고 나서 민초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약간.
나도 싫어. 손들어. 손들어!
소리 나네.
이거 공기 나와. 여기다 한번 싸주세요.
아, 아파.
아,
아파.
민트는 안 좋아할 수도 있죠. 민트 안 좋아할 수도 있죠. 아, 언니 민트 좋아하는구나. <laughs> 아, 언니 민트 좋아하는구나.
아이 언니. 어. 아니, 아이는 솔직히 여기서 아이 의견을 반영하면 안 되는 게 아이는 좋아하는 음식 찾기가 더, 더 어려워요. 아이는 다 싫어하기 때문에 물어봐도 이거는
각자 취향, 취향, 취향. 취향.
민트 채소라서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채소 색깔이어서 싫어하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맞지? 초록 색깔이어서.
진짜 대박이다.
오늘
오늘 오랜만에 저희가 포토타임을 할 겁니다.
오늘 저죠? 포즈, 단체 포즈.
오늘 막내 한별이.
와, 와 이게 의도한 게 아닌데 부산의 딸내미가 부산에서 이렇게 하네요. 어때요? 오, 왜? <laughs> 자, 포토타임을 진행해볼까요?
와, 대박이다.
뭐하지?
뭐하지?
뭐 할까요?
재밌는 거. 귀여워.
<laughs> 뭐 할까? 무섭다, 야. <laughs> 이거 포즈?
쏠려고 해야죠. 이상한 거는.
쓸 수 있어?
<laughs> 나오는 줄. 뭐하지?
생각을 안 해오신 거예요, 지금?
아, 안 되겠네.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언니들 못하는 거 알까요?
어, 진짜. 아우, 아우. 쓸 수 있어.
쏜다, 쏜다. 언니들 이거예요, 오늘은.
안 돼.
아, 오늘 다리 예쁜 하빈 언니를 위해.
<laughs>
저 괜찮습니다. 저 건강해요. 건강해요. 야, 원격박이 어딨어? 깜짝 놀랐잖아. 야, 나 괜찮아. 저 건강합니다. 굉장히 건강해요.
귀여운가요? 그럼 제 공식 하트 포즈가 있죠?
아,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어제 음악 중심 보셨어요?
네. 당연하죠. 팬분들인데 당연히 보셨겠죠.
이거, 이거 저희가 이 하트는 좀 다 하기로 했는데 한 번 펴졌어요. 이렇게 했어요.
저 원래 해야 되는데 이게 안 펴지는 거예요, 손가락이.
그리고 진짜 어제 완전 재밌었어요. 일단 이거 사진 찍고 말씀드릴게요. 어제 웃겼던 일들. 자.
하나, 둘, 셋. 살짝 고개를 왼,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오른쪽 위로? 어렵네요. 이게 제 쇼케이스 포즈의 정석입니다.
여러분 진짜 갑자기 쇼케이스 생각하니까 생각나는 게 다음에다가 하빈이를 한번 검색해보세요.
진짜 하지 마요, 진짜.
미소도거든요.
아, 진짜 언니!
미소. 미소가 미소랑 하빈이랑 쇼케이스 사진 올라가 있거든.
아니, 잠깐. 아니, 야, 잠깐만. 어, 아, 잠깐.
바꿔주세요.
아, 잠깐. 아, 잠깐, 우리 멤버들 자꾸 당황스럽게 만드네, 지금.
아니 저희는 다 자켓 사진인데 하빈이만.
아니야, 미소, 라라야, 미소도야, 미소도, 미소.
아, 라라가 저한테 그렇게 관심이 없네요. 치지 마요. 검색하지 마. 다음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안 돼. 아니, 잠깐. 잠깐. 아, 진짜 이거 말할 줄은 몰랐다. 어, 어. 핸드폰 내려놔요.
저희 매니저님도 웃고 계신데요.
핸드폰 내려놔요.
하빈 씨, 매니저님도 웃고 계시거든요, 오른쪽에. <laughs> 매니저님 뒤돌으셨는데요.
이렇게 또 재미있는 티엠아이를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제공했습니다. 후! 하루 종일 오늘 이것만 보세요. 엄청 엄청 웃기거든요. 진짜 웃겨 미쳐요, 미쳐요.
다들 오늘 카톡 프로필 사진 이걸로 해주신 걸로.
검색하지 마요. 검색하지 마.
그냥 그거 이제 카톡 프사 하시면 돼요. 그 저장, 그냥 프사용 크기 정도 되거든요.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아, 우리 서로.
하빈이 입덕 사진. 하빈이, 하빈이 입덕 사진.
아니, 서로 우리 좋게 좋게 갑시다. <laughs> 아니, 검색하지 마요, 매니저님. 매니저님? <laughs> 검색하지 마세요. <laughs> 웃지 마요. 지금 핸드폰 검색하시면서 웃고 계신 분들 제가 다 기억했습니다. 아.
역시 배운 자들, 역시 우리 팬들 최고야.
오늘 다 같이 포즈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갈게요.
다리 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오! <laughs> 아, 되게 웃기다. <laughs>
영원히 비밀로 남겨두고 싶었는데.
아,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되게 어려워.
이 와중에 다리, 다리가 길어 보이겠다고 지금 오른발.
<laughs> 웃겨가지고.
잠깐만. 아, 미안하다, 나비나. 나 안 할래. <laughs> 나 하기 싫어. 웃겨, 이거.
아니, 오른발 세우셔야 돼요. 다리 길어 보이려면 세우셔야 돼요.
하비의 포토타임이야? 추가된 거야?
하빈이 센터 하실게요.
약간 사람이 내려놓으면 편해져요.
네.
저 포기했어요. 이제 우리 뭐 다 풀어요. 우리 이제 비밀 없는 걸로. 하나, 둘, 셋.
표정이 달라요. 표정이 달라요.
자, 오른쪽. 자, 정면. 왼쪽. 아! 와, 진짜 우리 저, 저 우리 팬분들이랑 진짜 비밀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저 진짜 다 내려놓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것만은 진짜.
네.
너 빼고 비밀 생겼어요, 지금. 다 같이 비밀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어, 지금 이해 못하신 것 같은데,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중에 보시면 돼요.
왜? 뭐야? 아, 설마, 설마. 저 여기 있을 때 아무것도 안 했죠?
무슨 일 있었나요? 에이, 그럴 리가요. 저희 그렇게 의리 없는 그룹 아닙니다.
에이, 야, 그거는 이미 해봐가지고 우리 좀 오른쪽 왼쪽 다 했어, 우리.
했던 건 또 안 해, 하빈아, 우리.
야, 우리 그거 이미 한 번 해가지고 씨씨에서 이제 안 해.
제가 잘못했네요.
코인 이렇게 엄지발가락 세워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제가 잘못했습니다. 네, 화해합시다. 어,
뭐 하죠?
무대 보여드려요.
야, 수민이 뭐 어디 가, 어디 가요?
수민이 무슨 일이죠?
야, 신종 개그야? 신종 개그 아니야, 이거? 신종 개그야? 어떻게?
집중 안 해요, 수민 언니.
쏘리, 죄송해요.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익숙해야 돼. 내 하트인 줄 알았어. 내 하트인 줄 알았어.
무대?